안녕. 여튼 그리고 남친 짤 누가 찍어주는 거예요? 남친 짤 제가 혼자 찍고요. 아니면은 가끔 우리 멤버들한테 부탁할 때도 있고 스태프분들한테 부탁할 때도 있고. 근데 사실 그게 남친 짤이 저는 진짜 그런 남자친구 없잖아요. 우리 같은 사람 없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우리 같은 사람이 어딨어. 현실에 없잖아요. 근데 이 분위기, 풍기는 이 분위기 있잖아요. 이 딱 되게 약간 그런 <laughs> 일상적인 그런 느낌이라든지 이렇게 뭔가 그런 것들, 이게 되게 남친스럽잖아요. 아, 아닌가? <laughs> 근데 나는 그렇다고 생각해서 올리긴 하지만 그냥 보는 사람들마다 생각하는 게 다르니까 그냥 귀여워해주세요. 여튼 자기 객관화 쩌네. 진짜 사랑한다. 어이 좋아. 남친 짤 쓰면 남친 해주나요? 아, 없잖아요. 저 같은, 없죠? 저 같은 사람. 그렇죠. <laughs> 그리고
별거 없이 눈을 뜰 때마다 생각나고는 해. 너와 헤어진 건 꿈이 아닐까. TV에는 너의 소식이 왜 안 나올까. 자꾸 네가 또 궁금해지기만 해.